자, 7과의 본문 1은 뭐에 대한 얘기다?
세계 최고의 기술을 증명한 한국의 인쇄물.
다 읽어보세요.
한지의 인술은 내부장관 대사하지.
내용 요약 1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은 내부장관 대사로 환경을 보이다. 1960년에 불국사의 해먼에 있는 곳에 발견하여
2번,
1200년이 넘은 인쇄 연독한 미술학교에서 존재했었다. 고도로 발달된 일본과 중국의 제주에서 소양의 특징이
3번.
비결은 한지의 놀라운 성능.
아마 Hanji의 위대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핵심 어휘 볼까요? Document는
문서,
문서. 자, 그 다음에 lie라고 하는 동사는 자동사인데 무슨 뜻이다? 이거 현재 과거 PP형 정확하게 구별해야 되는데 lie의 과거형은
면,
또
라이드,
lie, lay, lay, lain, lain. 그 다음에 lay는 뭐야? Lay?
노연,
이거는 놓여있다가 아니라 놓여있다가 자동사지 뭐야. Lay는 타동사지요. 이건 눕히다 또는 알을 낳다 할 때 낳다 또는 물건을 두다 할 때 두다지. 이것의 과거형이 laid, PP형도 laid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 lie와 lay의 현재 과거 PP형은 혼동 어휘를 굉장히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이건 진짜 철저하게 헷갈리지 않고 걸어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export는
조용,
remove,
치우다,
지우다, 제거하다. Steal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
물건이 보호의 손가락,
여거, 꼼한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그치? Highly는 무슨 말이야? Highly.
크게,
크게라기보다는 대단히 이런 말이지. 대단히. 알겠죠?
네,
대단히. 자, last가 동사로 쓰면
계속하다,
지속하다지, 그치요?
네,
지속하다. 오케이, 이제 문법들 한번 봅시다. 과거분사는 뭘 과거분사라고 그랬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게 현재 완료고. 자, 과거분사라는 말은 그전에도 한번 설명했던 것 같은데, 과거분사는 be동사, be동사, be동사 없는 PP가, be동사 없는 PP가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것을 과거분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네.
자, 그래서 거기 봐봐. 1번에 document, 이건 문서잖아, 그치? 근데 문서가 인쇄했다 이게 아니고 be동사 없는데 printed가 나온 거지. 그럼 무슨 문서예요? 인쇄되어진 문서인 거지. More than 1200 years ago. 이거는 1200라고 불러도 되고 1200 이렇게 불러도 돼요. 지금 ago는 여기서 과거를 나타내주는 말인데 before를 쓰면 안 돼. before는 그냥 과거에 이런 말이고 ago는 지금으로부터 뭐뭐 전에 그런 뜻이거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떤 단어가 나오면 꼭 그 단어에 관련돼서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있어. ago를 쓰는 게 맞냐, before를 쓰는 게 맞냐도 충분히 살짝 before로 바꿔놓거든. 뜻이 비슷한 것 같거든. 그래서 오답이 많이 나온다 이거. 자, 1200년도 더 이전에 인쇄가 되어졌던 문서. 이렇게 과거분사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지. 두 번째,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말 뭐뭐 있다고?
민주화 질병
뭐가 나오면 안 된다? Very가 나오면 안 됩니다. Very. 그리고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말이 나올 때는 훨씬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훨씬. 그래서 even more surprised 그러면 훨씬 더 놀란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자, 감정동사는 아까 또 잠깐 설명했어요. 사람이 주어이거나 사람을 수식할 때는 PP. 인간은 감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사물이 주어이거나 사물을 수식할 때는 ing.
네.
They were even more surprised. 그들이 훨씬 더 놀랬다 이거지, 그렇죠? 여기 they가 사람이기 때문에 surprised를 쓴 거다. 자, 그 다음에 양보의 연결사 그랬습니다. 양보의 연결사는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이게 뒤에 접속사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다 똑같아. 근데 얘네가 나오면 또 뭐가 문제가 나오냐? 똑같은 뜻을 나타내주는 despite나 in spite of. 이건 전치사거든. 이런 걸로 대치시켜준 다음에 또 그게 잘못된 것을 구별할 수 있나 없나를 물어보는 거라 이거야. 조금 졸음기가 보이는데 <laughs> 피곤한 것 같아.
네.
자, 5번에 보니까 명사절 연결사를 씁니다. 명사절. 목적어 자리 뭐 나오는 자리라 그랬어요?
명사.
명사 나오는 자리에 나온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는 that. 해석은 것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this discovery, 이 발견이 that 이하를 증명해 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섯 번째 어법은 병렬 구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특히 비교급의 병렬 구조는 조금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고난이도 문제를 출제하고 싶다를 때는 이 비교급의 병렬 구조를 내는 거야. 자, 무슨 얘기인지 보자. 거기 보니까 The paper making technology of 땡땡, 땡땡의 종이 만드는 기술은 was more advanced, 더 발전되어졌다. 뭐뭐보다 이런 말이지. 여기 지금 than 앞을 보니까 be동사 앞을 보니까 명사 of 명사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either A or B, A나 B의 그것보다 더 발달되었다 이런 얘기거든. Than 이후에도 명사 of 명사를 써준 거예요. 근데 수식을 받는 명사의 대명사는 뭘 써준다? That을 써준다 이거야. That. 그래서 여기 than 이후에 than, that of 요 형태가 아주 난이도가 높은 어법에 들어가는 거야. 이거 that of를 아예 안 써줘도 A나 B보다 라고 해석이 돼요. 예를 들어서 서울의 인구가 미국, 서울의 인구가 뭐 뉴욕보다 적다. 이 말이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하잖아. 영어를 그렇게 표현하면 틀린다고. 서울의 인구는 뉴욕의 그것보다 더 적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큰일 났네. 잠이 막 오는 게 보이는데. 어, <laughs> 보여. 지금 눈에 막 보여. 큰일 났네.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 보자. Either A or B. 자, 일본이나 중국 그랬고요. Both of which. Which가 관계대명사, 근데 앞에 컴마 나왔지. 아, 계속적인 용법이지, 그렇죠? And both of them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And both of them. 그리고 그 둘 다의 나라가 또한 had highly developed 땡땡, 대단히 높은 수준의 땡땡을 가지고 있었다. 인쇄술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렇죠? 그 다음에 병렬 구조 또 나왔네. or 앞에 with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격인 동명사 breaking down하고 or 이에 becoming damaged, 망가지게 되었거나 손상을 입게 되는 것도 없이 됐지. or 앞에 ing, or 뒤에 ing가 병렬로 쓰인 거 좀 주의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자, 본문도 안 들어가 볼게요. 바로 해도 괜찮겠어요?
네.
Until 1966, 1966년까지 no one knew that, 아무도 that 이하를 알고 있지 않았습니다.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절 이어주는 거지, 그치요? 뭐를 아무도 알고 있지 못했다. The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라고 하는 컴마가 나온 건 동격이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 가장 오래된 인쇄가 되어진 문서인 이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lay inside, lie의 과거형이지, 그치? 아, 누워 있었다. 그 자리에 놓여 있었다. 어디에? 불국 한국 광주에, 전라도 광주에 불국사에 있는 어떤 컨테이너, 함, 그릇이죠. 어떤 용기 안에 놓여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 불국사 안에 있는 거는 누가 함부로 손을 못 대잖아, 그치? 그러니까 계속 손을 안 대고 굉장히 오랫동안 내버려 둔 거죠. 그 안에 문서가 인쇄되어진 문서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대단하죠. 자, expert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전문가들이 were shocked that, be동사 플러스 pp죠. 충격을 받은 거지. That 이하의 충격을 받았어요. 어디 충격 받았느냐? A document, 문서인데 이거 아까 printed가 과거 분사로서 앞에 나와 있는 document 꾸며준다 그랬지? Printed more than 1200 years ago, 1200년도 더 이전에 인쇄가 되어진 한 문서가 could still be around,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에 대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They were even more surprised. 그들은 훨씬 더 놀랐어요. 언제? 그 종이가 그래 그릇에서부터 removed, 꺼내어졌을 때 훨씬 더 충격을 받았다 이런 얘기지. 왜 충격을 받았을까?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니까 Although 아까 우리 양보를 나타내주는 접속사라고 그랬지요. 비록 그 서류가 인쇄되어졌지만 언제? Before 710, 아, 751년 이전에, 서기 751년 이전에 인쇄되어졌지만 it was still, 그것이 여전히 in perfect condition, 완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놀란 거지, 그렇죠? 이러한 발견이 that 이하를 증명해 주었는데 뭐를? The paper making technology of the United Silla Kingdom era, 통일 신라 시대의 종이 만드는 기술, 제지 기술이 was more advanced, 더 발전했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다는 거야. 뭐보다 더 발전했다는 거야? 뭐보다? 이거 아까 우리 비교급의 병렬 중요하다 그랬지, 그쵸? That of either Japan or China, 중국이나 China 이 두 나라도 대단히 발달된 제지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두 나라의 그것 paper making technology보다 더 발달된 것이었다. 이해됐지요? How could, 어떻게 this paper, 이 종이가 last, 지속되었을까? For 기간의 길이가 뒤에 나오는 거지. More than 10,000 years, 100, 1000년 이상이나 어떻게 그 종이가 지속될 수 있었을까? Without breaking down, 분해되거나 손상되지도 않고. 그 비밀이 lies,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이거지요. 그 비밀은 한지의 놀라운 물리적 특성에 있는 것이다. 한지의 놀라운 물리적 특성에 있는 것이다. 이건 무구정광 대란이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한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 한지에 대한 얘기. 이해됐지요? 오케이.